자, 오늘의 패패전 초보자용 마지막 강의. 팩 더블이 제일 낫겠지? 그죠? 팩 더블이 가장 많이 하잖아. 자, 팩토리, 팩 더블 하면서 운영하는 패테저 초보자용 장에 아, 들어갑니다. 어 아, right 초보자분들이 제일 하기 쉬운 걸로 할 거예요. 골리아 탱크. 자굿 서플 지어줍니다. 아 골탱 아, 어 오케이 골탱 할게요. 자, 서플이 완성되면 대력을 바로 지어주세요. 그리고 인구수 12대 가스갑니다. CB good to g go, Yes, sir. Report for duty. S CB good to go, sir. Report for duty. Yes, sir. 마찬가지 지금 right. right 13.5 13. 가시면 돼요. CB good to go, sir. Yes, sir. <laughs> 초반에 근데 설명할 게 없다, 택해져. <laughs> 자, 배로 완성되면은, 샵을 지어주세요. s c d t sir. I read you. I read you. r e p o r t d f d u t 자, 일꾼노이안 만났으니까. 3부 슈로 가자. 자, 마린 두 마리 찍으세요. You I read you, Commander. Let's m o e I read you. I read you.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Yes, sir. Give me something to shoot. Yes, sir. Yes, sir. I don't 달리자마자 가스 I'm not a c u s t 카멘드 지어주세요 그리고 경찰 온거 있지? Yes, 여가 왔다가 벙터 박을게요초보제용이니까어 그쵸? 자 탱크 탱 n o u g h for use. 더 찍고 요거 있지 요거 for use. Right away, sir. o r e 쿠패. 그리고 앞마랑 똑같아. 1250일 때. 한번 보내라고 했죠. 그리우면서 마무리 가주세요. 자, 보자. 에드온 돌아간다. 이럴때 병력이 뭐 나오는지 봐야 된다 그랬죠? 이제 상태방이 앞마당을 갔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리고 앞마당 가스 걸쳐 나오네요. 앞마당 가스 안 갔어. 그럼 레이스도 아니고 탱커도 아니에요. 바로 아카데미 갑니다. 자 탱크 3마리가 나오면은 딱 앞머리가 완성이 돼 바로 골리앗 찍어주세요 자 마이너 됐다 그치 탱크 나온 걸로 앞쪽 나가주세요 마이 마이 까는 거 제거 일 날뻔 죠 그리고 <목소리> 볼리안 찍어주고 패터는 여기까지 스캔 달리면 스캔 달아주고 상대방 볼리안 나왔네요 벌초를 먼저 쓰고 자, 널이까지 찍었어 이 탱크 찍습니다 그리고, 시즌 모드. 딱, 탱크 나왔잖아. 그러면은, 탱크를 찍고, 나갈 거예요. 진출. 시즌 모드 했네요. 아, 진출. 진출하면서 가스 멀티 챔 때리고. 야, 그냥 뚫어야 그냥.

이거 막아도 막은게 아니죠? 상대방 멀티 이럴 때 상대방이 부랴부랴탱크찍잖아막으려고 이럴 때 스타포트가 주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이거는 그냥 들어가도 끝나 들어가세요 와 언덕 완벽 진짜 아니어 아, 되게 쉽게 끝났죠? 이것도 리플 보면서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어, 원서치일때는 상대가 마린을 한마리 찍고 배역띄우잖아 그러면 마린 도 안찍어도 돼 벙커도 안찍어도 돼요 근데 저같은 경우는 일단 상대어 이거 초보자용으로 안전하게 하는 골리아 탱크 쓰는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거라서 이게 습관 되시고 나중에 잘 막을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벙커 앉아도 돼요, 굳이. 자, 굿서플, 11배럭, 12가스 갑니다. 서치는 13.5. 자, 백토리 지어주고, 배럭이 완성된 걸로, 서플 지어주고, 자, 내려와서 안마당을 짓습니다. 그리고 정차 왔던 걸로 상대 위치 확인했으니까 배럭 날려 주면서 벙커 박은 거예요. 벙커. 근데 이거를 왜 막, 막냐면은 선탱크 찍으려고. 상대는 내 벙커 보자마자 아 벌쳐 봐, 벌쳐. 이런 이런 게 무섭잖아. 초반에 뭐 마린이랑 벌쳐 같은 거 와가지고. 말인 잘리고, 앞마당 짓고 있는 일꾼 막 죽고 막 그런 게 많잖아요. 그죠? 이거를 쉽게 막기 위해서 벙커를 박은 거야. 어, 초보자분들이 하게 되게 좋죠. 저도 근데 그 위에서 할 때도 간간히 벙커 쓰긴 해. 어. 이렇게 되면은 벌차 뽑은 게 아까워. 그럼 상대가 대부분 웬만해서마 많이 납하거든요, 이거. 웬만해서는. 자 벌처가 몇 마리 나왔는지 확인했지. 이걸로 추가까지 한세 마리, 네 마리 있다는 걸 내가 머릿속에 인지를 해놔. 일단 그러면은 내가 마인 제거할 때 아, 벌처가 네 마리였어. 세 마리, 네 마리면 마인 대충 1 0개 정도 되겠구나. 그걸 머릿속에 인지를 해두고 있으면은 쪼이기 같은 게 와도 쉬워요. 자, 이렇게 투팩을 올려주고, 아무리까지 올려주고, 이 배럭으로 이 마인업 된걸 내가 확인했지. 보자마자 탱크 뭐 한다 그랬어요. 마인이 여기 박히냐, 여기 박히냐, 여기 박히냐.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탱크 최대한 나가서, 어, 마인 까는 걸방해 방해한다고 했죠. 자. 아, 마인 위치 확인했죠. 어. 추가적으로 뭐가 나와? 곤련 나왔잖아. 그죠? 추가적으로 탱크가 나왔다, 그러면은, 스캔 달자마자 나가야 돼, 바로. 탱크가, 추가 병력 탱크가 나왔으면. 근데 골리앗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안 나간 거예요. 그래서 탑까지 늘려주고, 보통 한 3골리아, 4골리아, 그 다음 2탱크, 3탱크 때 나가면 돼. 스캔 뿌리면서. 마인 제거하면서. 자, 쪼이게 오잖아. 이런 거는 그냥 먹을 수 있어. 어, 쭉쭉 밀고 나가세요. 스캔 뿌리면서. 자, 없는 거 확인했지? 이렇게 피해를 줘. 어, 벌써 게임 터졌죠? 많이 있다고 해서 너무 쫄아있으면 안 돼. 같은 팩 더블에 같은 암만 더블인데. 상대방 3팩토리. 어, 난 4팩토리. 어, 트리플도 가고 있고. 바로바로 바로 뚫으면 돼요. 게임 끝나, 거든요 이렇게 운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벌차를 먼저 쓸 경우에는 마인이 어디 깔리는지를 먼저 알고 있으면 좋아요. 그럼 스캔을 덜 낭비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스캔을 덜 낭비하니까 언덕에 있는 탱크도 내가 스캔 때려서1.4 해서 잡아, 잡을 수도 있고, 그죠? 상대가 병력이 어디 있는지 여기 언덕 올라올 때도 확인하면서 올라왔으니까 만편하게 넘어왔잖아, 내가. 그쵸? 그리고 말이 이거, 벙커 깔아놓은 것 때문에 벌처가 들어오다 다 죽었죠, 아까 여기 두 마리. 이렇게 그냥 쉽게 끝날 수가 있어요. 테트자는 진짜 움직임 하나 때문에 끝나거든요, 게임이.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뭐, 같은 빌드긴 한데, 단지 움직임 하나 때문에 게임 끝난 거예요, 이건. 아시겠죠? 마인을 무서워하면 안 된다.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